오늘의 단신입니다. 2020 통일코리아 선교대회가 70년 전쟁을 넘어 통일코리아로를 주제로 29일 장신대에서 개막합니다. 한국전쟁 발발 70주년을 맞아 열리는 이번 행사에선 예수전도단 창립자 오대원 목사, 장로회 신학대학교 김운용 교수 등 목회자와 통일 분야 현장 전문가들이 강사로 참여합니다. 최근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은 영화 교회 오빠가 제11회 밴쿠버 기독영화제 폐막작으로 선정됐습니다. 영화사 커넥트 픽처스 남기웅 대표는 밴쿠버 기독영화제 폐막작으로 선정된 것에 대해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린다며 영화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십자가 부활의 능력만 자랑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뉴코리아가 2월 1일 오전 11시 서울시 서초구 예수소망교회에서 대한독립선언 101주년 기념식 및 예배를 개최합니다. 행사는 시상식 후 국가와 민족, 한국교회 부흥 등을 위한 합심기도, 만세 삼창 등으로 진행됩니다. 수상자인 박상원 LA 세인트 미션 유니버시티 총장, 이만열 전 국사편찬위원장 등을 비롯해 300여 명의 추진위원과 성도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2020년 총회를 다음 달 11일 논현동 서울 영동교회에서 개최합니다. 기윤실은 이념을 초월한 복음, 사랑으로 실현하는 정의를 올해 슬로건으로 정하고 나눔과 공생, 함께 살아가는 사회제도를 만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